자, 저의 차가 오늘 크랭크 리데나 뭐 오일이 샌다고 해서 거 교체하러 왔습니다. 한 달 됐는데 현대 너 똑바로 안 만들래 차. <laughs> 자, 여기는 평화로에 있는 블루핸즈고 우리 기사님 이제 잘 고쳐 주실 겁니다. 작업 시간이 이게 오래 걸려서 오늘 요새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맡겨놓고 내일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택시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 아, 밥 얻어 먹고 가야 되나? 시간이 애매하다. 파비스야 아프지 말아라. 돈 없다. 돈 없어. 나 돈 없다고 아프지 마. 평화로 현대서비스 블루핸즈 799-1030. 아, 여기 자주 오면 안 되는데. <laughs> 자주 오고 있습니다, 요새. 수소버스들. 뭐 오늘 소방차 뭐 저런 것도 왔네요. 소방차인지 저 뭐지? 소방차인가? 이건 뭐 서귀포시 이거 뭔 차야? 풀셀이 뭔 차야 이건 모르겠네. 엑시언트 소방 버스들. 오늘은 조금 한가하네요. 만 트럭은 다 만들었는가? 아직도 다 안 만들었습니다. 사무실로 잠깐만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몇 시지? 아이고, 당길에 씨. 엑시언트 이건 고장 안 나나? <laughs> 라이프스타일 변화의 파트너 파비스. 너 이거 이 자식아, 파비스 너 조금 더 개선해야 돼 너희들. 자, 이 동네 택시 회사가 없다니까. 아, 이거 완전 촌인데 이거 카카오로 올 건가 이거 차가.
자, 저는 카카오 잡으러, 카카오 택시 잡으러, 카카오 택시 잡으러. 택시가 와야 될 텐데. 만트럭은 아직 완공이 아직 안 됐네요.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완공이 안 됐어. 간판 달고 뭐 기계들이 들어와야 되겠죠. 직원도 구하고. 내가 가서 일할까? 대표님, <laughs> 대표님, 제가 갈게. 우와, 부르자마자 우리 카카오 택시가 바로 와버렸습니다. 우와, 재수. 이거 타고 집에 가서 뭐하지? 밥 먹어야지. 아이고, 사장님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택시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. 평화로에서 왔어요. 이제 밥 먹고 개인 일 좀 볼게요. 괴기국수. 동네 그냥 괴기국수 먹으러 왔어요. 괴기국수.
나 화낸 것도 아닌데. 나 그냥 할머니가 길을 잘 못 찾으니까 그냥.
얼마 전에 그 사람이 그 국민들 그런 가져오고 정품
동장님이 같이 올라오라고
그럼 저녁에 가야 되지 않나요?
저녁에 올라갔다.
저녁 그래야죠.
도민들은 고기국수를 엄청 많이 먹습니다.
아, 진짜 친하신 친구 많아. 사장님, 그럼 사장님 오고 난 다음에 그럼 저 은행 좀 갔다 와도 돼요? 계좌 계산하려고.
아침에 나 출근하는지 몰라. 난 딱 들어왔는데
아니, 국민 은행 것도 하나 더 만들려고. 국민 은행 있는데 어차피.
사람이 너무 많구나 해서 어쨌든 딱 팀장님이랑 그 사람이랑 동장님
고추가 <clears throat> 몇 개 생겼네 이거. 매운 건가?
와, 겁나 매워. <laughs> 겁나 매워.
그냥 농협으로 가서 만들어.
아니, 뭐, 어려운 거야? 그냥 건네서 버릴걸.
그냥 너무 많으면 복잡하니까.
한 시간에 뭐 복잡해.
아니 주위 것도 있잖아요.
주위건 걱정 안 하게. 우리 지금 통장 몇 개인데? 지금 나, 두 개, 세 개. 지금,
아니 근데 주위 건 사장님 말로 하면은 말도장에서 손님들 일반 손님들 그 현금 결제할 때 그냥 저기 그걸로 주세요. 그걸로 주위 걸로 하라고 하던데요.
너무 그러면은, 지금,
네. 그러니까 그 들어오는 거 그냥 놔두고.
대통령,
저는 농협 가서 만들면은 외상거래처 건 그냥 그 통장으로 쓸 거예요. 그냥.
그냥, 여자 있는데, 중요한데, 중요한 아니고, 그냥 뭘 잘하? 법원 아니?
배가 뽕그랑이 잘 먹었습니다. 저는 동사무소 가서 일 좀 보다 집으로 가겠습니다.